안녕하세요, 그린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에서 자주 말씀을 드렸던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창호 교체 공사 시 용도에 맞는 창을 사용해야 한다고 자주 말씀을 드렸죠. 왜 용도에 맞는 창을 사용해야 하는지 그 궁금증을 하나하나 풀어드릴까 합니다. 창호는 창틀과 창짝이 있는데 이 창틀과 창짝이 일반 자재와 발코니 전용 자재로 나뉩니다. 일반 자재는 내부용, 발코니 전용 자재는 외부용으로 명확하게 구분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파트 저층 세대라든지 주택에서도 이 일반 자재를 사용할 수 있지만 통상 구분하기 쉽게 일반 자재를 내부용, 발코니 전용발을 외부용이라고 이렇게 말하죠. 외부에 설치하는 창호는 비바람이라든지 태풍 등 밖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기 때문에 창짝이 튼튼하고 잘 버텨야겠지요. 즉 내풍압에 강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발코니 창짝과 내부용 창짝을 가지고 단순하게 힘 강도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힘 강도를 테스트하는 방법은 보강심이 삽입된 내부용 창짝과 발코니용 창짝을 각각 이 미터씩 절단하여 준비했습니다. 일부 업체에서는 보강심도 삽입하지 않는 곳이 있던데 창호 제작을 위해 기본적으로 시방에는 일정 규격에 따른 보강심 삽입이 필수입니다. 두 창짝 모두 보강심은 기본적으로 삽입한 상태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창짝 중간에 이 쇳덩어리 추, 이걸 매달게 되면 하부로 처지겠죠. 그 처짐의 차이가 어느 정도 발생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이 쇳덩어리를 중량이 얼마나 나가는지 이 저울로 한번 직접 달아보겠습니다. 약 사십 점 이 킬로그램이네요, 이 무게가. 그러면 이 추를 한번 직접 달아 매보겠습니다. 제가 내부용 창짝을 제가 방금 달아본 추를 여기 중간에다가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그 처짐이 얼마나 되는지. 내부용 창짝을 사십 킬로그램가 조금 넘은 쇳 덩어리를 매달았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처지죠. 그 처짐이 얼마나 처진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수평기입니다. 이 미터 똑같은 이 미터 수평기로 이렇게 댔을 때에 버니어 캘리퍼스로 한번 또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내부용 창짝을 실행을 했고 바로 발코니 전용 창짝을 가운데 한번 달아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발코니 전용 창짝을 이렇게 방금 내부용 창짝에 달았던 똑같은 추 무게 사십 킬로그램 좀 넘지요. 그걸 가운데 똑같은 상황으로 한번 이렇게 달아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쳐줬습니다. 이 버니어 캘리퍼스로 십이 점 육 밀리미터, 육 점 오 나오네요. 십이 점 육오, 그러니까 약 십삼 밀리미터 정도 나오네요. 내부용 창짝은 약 한 이십일 밀리미터 정도 나왔죠? 이십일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나왔고, 이건 약 한 십삼 밀리미터 정도, 그러니까 칠 밀리미터에서 약 팔 밀리미터 갭이 있다는 얘기죠. 예, 저희가 이렇게 내부용 창짝과 발코니 전용 창짝의 힘 강도 얼마나 쳐졌는가 방금 제가 이렇게 해보았는데 그 차이가 칠, 팔 밀리미터 정도 나왔습니다. 발코니 창짝의 처짐이 적지요? 처짐이 적다는 것은 창짝의 힘 강도가 그만큼 강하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시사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외부 베란다에 설치할 창호는 태풍이라든지 강한 비바람에 충분히 버텨야 한다고 말씀을 내가 여러 번 드렸죠. 다시 말하면 창호의 오 대 성능 중 하나인 내풍압에 강해야 한다는 것이죠. 발코니 공간에는 내부용 자재보다 외부용 자재를 사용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쉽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중을 견디는 간단한 테스트를 진행했지만 더 세부적으로는
삽입되는 보강심의 두께 차이, 자재별 특성, 창짝이 창틀에 삽입되어 걸리는 걸린 치수 등.
여러 가지 부분에서 발코니 전용창이 외부 환경에 적합하게 설계되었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용도에 맞는 창호를 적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고객님이 모든 창이 다 거기서 거기지, 브랜드만 좋은 거면 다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고 자재 선정 등 업체에서 알아서 해줄 거라고 믿고 창호 공사를 맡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절대로 안 돼요. 양심 있는 업체는 용도에 맞는 창을 골라 고객님과 협의하고 진행하겠지만 간혹 비양심적인 업체들은 저렴한 비용으로 보이기 위해 저렴한 자재를 선택하는 거죠. 이렇게 용도에 맞지 않는 창호로 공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창호 교체 공사는 꼭 용도에 맞는 창호로 시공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용도에 맞는 창호로 시공하는 거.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린하우스입니다. 감사합니다.